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정말 시간이 없을 만큼 이분들이 아주 즐겁고 유쾌하고 또 아름다운 무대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 먼저 장고 씨, 예, 오늘 어떤 노래로 출발할까요?
네.
네.
어, 오늘 저 그 기분이 상쾌하니까 좀 웃음을 주는 코믹한 노래로
네. <laughs> 네네.
오,
알따리따리라는 곡으로 시작을 해볼까 싶습니다.
알타리도 아니고 알따리?
아니, 알따리따리는 그 저, 어, 이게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면
알따리따리.
아.
알달달하다는 의미의 그 알딸딸입니다.
아. 아, 알따리따리.
<laughs> 네.
아,
아이고, 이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진짜.
어, 예, 재밌으라고 만든 곡이라 <laughs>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오늘은 소품을 정말 많이 준비해 오셔서.
예. 아, 제가 저 분신을 데, 데려왔는데, 예, 개구리 왕눈이.
제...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저, 예, 예, 얘까지.
네.
어, 얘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예, 치킨순이.
치킨순이.
예.
어.
어, 얘는 저 궁금한 점이 있으면 한번 여쭤봐 보세요.
아, 궁금한 점이 딱 있진 않고요.
예. 예.
추워 보인다는 생각은 드네요, 지금.
아,
수영복을 입고 있는 건가요?
<laughs> 수영복.
이게, 이게 추운 게 아니고 겨울철이라 이게 닭살이 돋아서 그렇지.
네. 네.
예, 얘는 건강한 닭입니다. 예.
<laughs> 여러분 들어와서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예, 진짜 이게 보여지는 라디오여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장고 씨가 알따리따리 아주 재밌게 불러주신다고 하니까 들어볼까요?
음. 네. 그러면 닭과 함께 협연을, 예.
닭과 함께 <laughs> 가시죠. 네. 자, 알따리따리. <laughs>
알딸딸이 아리따리따리 알딸딸 기분이 좋아. 술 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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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넘어간다. 인생이란 게 뭐 별거 있나, 어울리며 사는 거지. 잔을 채워라 높이 들어라 모두 함께 브라보 창창. 기분 좋아 한 잔, 흥에 겨워 한 잔, 반가움에 또 한 잔, 괴로워서 한 잔, 울적해서 한 잔, 호전에 또 한 잔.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는 친구야, 술 같은 나의 친구야. 사랑과 행복 가득한 내일을 위하여 알따리따리 아리따리따리 잔을 들어 브라보 창창. 연임상님 오세요.
알따리따리 아리따리따리 알딸딸 기분이 좋아. 술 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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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넘어간다. 인생이란 게 뭐 별거 있나. 희망 속에 사는 거지. 꿈을 채워라 높이 들어라 모두 함께 브라보 창창. 기분 좋아 한 잔, 흥에 겨워 한 잔, 반가움에 또 한 잔, 괴로워서 한 잔, 울적해서 한 잔, 허전해 또 한 잔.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는 친구야. 술 같은 나의 친구야. 사랑과 행복 가득한 내일을 위하여 알따리따리 아리따리따리 잔을 들어 브라보 창창 잔을 들어 브라보 창창.
어머, 어머. 아유, 우리 소니가 또 저런 역할을 했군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어머, 오늘은요, 문자 게시판보다는 채팅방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쇠님, 개그 가수입니다, 장고씨. 그리고 소영님도 아싸. 예, 고맙습니다. 졸리님, 어우, 역시 흥이 납니다. 흥이 나. 재밌어요. 그럼요. 말씀드렸잖아요. 예, 재미 보장할 수 있다. <laughs>
<laughs> 아, 아, 제가 보기에는 아, 이 흥을 요요미 씨하고 함께 하니까 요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네. 네. 그랬나 봐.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다 아주 하모니가 어우러졌어요.
반갑습니다.
상원님도 너병장, 마당쇠님, 은자님, 그리고 아, 재밌게 보셨어요. 장고님, 비행기 타고 막 날아갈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근데 그 소품 의상 늘 챙겨가지고 다니시나 봐요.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제가 저, 저, 좀 중요 방송 때는 어, 이 컨셉으로 좀 많이 좀 가죠.
예. 중요 방송이군요.
예, 예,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저 소위 얘기하는 공중파의 어, 중요 방송들은 예,
네네.
<laughs>
예, 예, 얘도 그렇다네요.
<laughs> 좀, 아, 그래요?
예. <laughs>
이 개구리가 제 친구 같아요.
그러게. 네. 아, 그러니까, 개구리.
네, 제가 개구리 왕눈이 늘 아롬이 닮았거든요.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오, 그렇다.
<laughs> 그죠?
어, 그러네.
어머머,
그거.
오, 예.
웬일이야. 아니, 눈도 어쩜 저렇게 커요, 진짜.
아니, 딴 사람을 눈을 이렇게 하면은 좀 흉한데, 예, 요요미 씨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네요.
네. 음.
예.
그러니까요.
아, 요요미와 요요요는 무슨 관계예요?
아니요.
아, 예, 밀접한 관계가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요요미 예명이죠?
네, 맞아요.
어, 누가 그렇게 예쁘게 귀엽게 지어주셨어요?
아, 저희 대표님께서 지어주셨는데, 이게 요요가, 그러니까 그래서 요요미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은 일본 사람 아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하. 아, 아, 아.
저 약간 일본 말처럼 이렇게 생겨서, 근데 요요가 한자어거든요.
어, 어.
이게 어여쁘고 아리따다라는 뜻이에요.
네네네.
근데 요요라고 하면은 요요 현상, <laughs> 요요 대회 막 이런 연관이 너무 많아지니까 어, 아름다울 미자까지 붙여주셔가지고 마음까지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라고
음흠. 음. 아, 그렇지. 요요 현상. 네네. 아하. 예.
음.
대표님께서 네, 지어주셨어요.
그랬어요. 네, 지금
그렇군요.
<laughs>
윤님이 아로미라고 또, 그럼 여기서 미도 아름다울 미인가요? 예. 아로미. 그리고 요요미 요즘 뜨고 있습니다. 연자님. 근데 진짜 또 고등학생으로 오해받고 막 그랬다면서요?
아, 예, 거의 고등학생으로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가수셨고
아, 네, 지금도 활동 중이세요.
지금도 활동하시고, 아니 이참에 그냥 아버지께서 요요미 씨 덕분에 확 인기 올라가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요, 저희 아빠께서 저한테, 아, 제가 이제 충청북도 청주 출신이에요.
음.
네, 청주에 계시거든요, 저희 가족들이.
네, 네. 어.
저만 인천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청주에서 우리 아빠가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음.
아, 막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데 요미 아빠 아니냐고 막 그러시다고.
그렇지, 그렇지. 네.
그때마다 너무 뿌듯하시다고 엄청 행복해하세요.
그렇지. 그러니까요.
네.
노래도 더 열심히 하시겠네. 그쵸? 어머, 여기 이분은요.
<laughs> 네.
동방불패라고 닉네임을 갖고 계신 분은 아침부터 요미님 보니까 기분이 상콤해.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요요미 씨를 줄여서 또 요미님이라고도 이렇게.
네, 요미, 요미, 요미라고 많이.
요미, 요미.
네네네. 요미야, 요미야, 이렇게 많이, 네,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또. 네. 장고 씨도 본명 아니시죠?
네. 어, 본명은 아니고요.
네.
어, 예명인데, 어, 남들은 그, 그러니까 그런 그 예명을 지어준 거예요.
예명. 음흠.
왜 저기 장고가 쌍권총으로다가 다다다다다 악당을 죽이잖아요.
네.
네.
근데 저 이 노래 부르는 장고는 노래로 죽입니다. 다다다다다 노래로.
어, 그런 의미가.
그래서 장고입니다.
아, 그래서 장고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네.
이미 첫 곡으로 우리를 쓰러져지게 했어요.
<laughs>
아이고, 아니, 아니.
완전 쓰러졌어요, 저희.
알따리따리.